아니, 부산 대변항에 고등어가 나온다는 거예요. 저 그래가지고 고등어 잡으러 갔다 오려고요. 거기 사람 많다 그랬는데 걱정되긴 하는데 갔다 와보려고요.
네. 아니, 근데 이게 찌낚시로 하는 건지 모르고 낚싯대가. 우와.
아가씨는 뭐 잡아?
저 고등어 잡으러 왔어요.
고등어 이리 잡히나?
이거 그 들고 있으려고요.
고등어 이리 안 잡히는데.
위에 들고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? 이거 <laughs> 이렇게 들고 있으면?
이래, 이래 고등어, 아이고.
네?
고등어, 고등어 잡고 싶어요.
네.
아, 이제 채배, 채배를 만들어줄게.
잘 잡.
어, 진짜요?
만들어. 아, 여기 사람들 다 착해.
우와.
아, 아가씨가 이쁘니까 막.
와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런데 이게 고등어는 고기가 쪄 있거든.
네. 네.
쪄 있는 고기인데, 지금 우주 땅에 깔아앉잖아, 그지?
네. <laughs> 네.
그러면 안, 안 되니까.
아, 다행이다. 아, 정말 다행이다.
그래도 고마운 사람이에요.
네.
낚시하는 사람들은 이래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
네. 저기 가서 찌를 하나 사올까요?
응, 됐어.
오, 찌도 달아주시는 거예요? 우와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다행이다. 오늘 그래도 던져볼 수는 있겠어요. <laughs>
고등어 있으면 고등어 잘 잡히는데, 요거는 찌고무, 요거는 찌, 요 이름 뭐야?
아, 네.
요 이름.
도, 도래?
도래.
맞죠?
그렇죠.
어.
이건 아닌데.
아니, 고등어가 이거 새우 먹는 건지 모르고 지렁이 가지고 왔었거든요. 근데 이게 며칠 냉장고에 있던 거라.
안 물컹물컹하면 된다. 알았지? 살더라고.
와.
지렁이 만질 줄 아는가 봐.
네.
어휴, 용감하네. 볼도 잘래, 이 아가씨.
<laughs>
이 부분이 저, 저, 저 단단하거든.
네.
이렇게, 이렇게.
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만 끼우면 돼, 이렇게. 요거는 끈을 버려요. 요거는 필요 없고.
근데 감이 또 주면 안 돼요.
아니, 안 돼. 끈을 버려요. 요거는 필요 없고.
근데 감이 또 주면 안 돼요.
아니, 안 돼. 사람이 그지? 완전 사구리네. <laughs> 잠깐만, 이거.
맞아요. 다이소에서 샀어요.
뭐, 아니, 그만 더더득 하거든.
벌써요?
바다가 아니라요.
자, 바닷고기라니까. 배가 완전, 완전 구식이다.
오천 원짜리 대예요.
운동하니까 봐.
아, 진짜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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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물어요? 물어요?
다 한, 한다니까.
제발.
보이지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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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보이지?
네.
어, 자, 이 상태에서 갔다 갔다 해야지, 이 상태에서.
네.
여기 하다가 안 되면은 또 여기 옮기고, 바로 빠지는 거 조심하고.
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장님 어디서 하세요? 아, 이제 가세요? 안 돼.
줄 안 해? 몇 번 했는데.
네. 제가 잡으면 안 해요. 네. 고등어 잡으러 한 시간 달려왔는데. <laughs>
고등어 잡으면 뭐 하려고?
저 구워 먹어보려고요.
여기 고등어 없어, 지금.
음. 왔, 어, 왔다. 우와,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
집에 가서 구워 먹을 거야?
네.
아이고, 그래.
저 때문에 가셔야 되는데 못 가시는 거 아니에요. 어떡해.
나는 가야 되겠습니다.
아. <laughs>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조심하고, 조심하고, 네, 조심하고.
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, 물고기다. 사장님, 과자 하나 드실래요?
뭐 이거 감사.
네. 그럼 이따 다시 올게요. 과자 하나 드실래요?
이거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 이거 한 드세요. 네. 네. <laughs> 과자 하나 드세요.
토요일 날 올 거야?
네.
진짜로?
네. 여기 큰 거. 어, 부서졌나?
고마워. 토요일 날 와. 그럼 아저씨가 낚시 안, 저거 안 돼, 저 안 되는 거야, 저건.
네. 우와, 진짜요? 우와.
응?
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여기요. 어, 별로예요?
싸주세요.
음. 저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죠? <laughs> 나 오늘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? 잡고 싶은데 한 마리. 나 고등어 잡으러 왔는데. 음, 고등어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오늘 저녁에 고등어구이 먹고 싶었는데. 채비도 도와주시고 낚시하는 것도 알려주시고 너무 좋다 여기. <laughs> 아 맞다. 그리고 토요일에 여기서 여기 오면은 낚싯대 하나 주신대요. 예. 안녕히 가세요. 아, 절로 가세요? 고등어 한 마리 잡으면 구경시켜주세요. 네. <laughs> 너무 좋아. 오늘 물고기 하나도 못 잡아도 되는 날. 벌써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. 내 지렁이 그대로 있어. 어? 어디 갔어? 엥. 적 잡았다. 엥. 다시. 날아가질 않네. 낚싯대 사러 가고 있어요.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엔 너무 아쉬워가지고 고등어 잡을 수 있는 찌낚시 채비
사서 던져보려고요. 원래 낚시방에서 안 감아주시는데 바로 던질 수 있게 감아주신다 그래가지고 사러 가고 있어요. 나 오늘 고등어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아보고 싶은데 낚싯대까지 사는데 잡을 수 있겠지? 잡고 싶다. 짠! 사장님이 채비도 감아주시고 여기 야간, 음, 밤에 잘 보이는 거? 이것도 서비스로 주셨어요. 히히히, 오늘 꼭 한 마리 잡아야지. <laughs> 오늘 빵마리. <laughs> 낚싯대 사고 네 시간 동안 던져 놔봤거든요. 사람들도 많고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이따 잡으면 켜야지 했는데 그 뒤로 카메라를 한 번도 켤 수가 없었어요. 네 시간 동안 밖에서 추위에 떨었는데 아쉽다. 이것 봐봐요. 손 빨개졌어. 오늘 그래도 낚시 도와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계셔가지고 그래도 던져는 봤어요.
진짜 너무 배고파. 갈 길이 머니까 이제 빨리 갈게요. 앞에서는 고민만 하지. 너는 나의 사랑, 너는 나의 행복, 소중한 사랑.
성우 씨 지금 어디에요?